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이입니다. <laughs> 짜잔! 오늘은요 공차의 쥬얼리 시리즈 3종을 먹어볼 겁니다. 와. <laughs> 저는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배달을 시켰어요. 쥬얼리가 들어가는 음료는 총 4가지더라고요. 딸기 쥬얼리 밀크티, 망고 쥬얼리 밀크티, 그린애플 포도 쥬얼리 크러쉬, 그리고 여기 없는 흑당 밀크티인데 쥬얼리가 들어가는 게 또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냥 흑당 밀크티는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고 이렇게 3가지를 요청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요 3가지만 주문을 해봤습니다. 가격은 얘 2가지는 5,100원, 얘는 5,500원을 줬습니다. 근데 똑같은 라지 사이즈를 주문했는데 얘가 좀 더 컵이 큰 사이즈네요. 네, 그러면 지금 일단 안에 얼음도 들어있고 이 크러쉬 빨리 녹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럼 얼른 자세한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는 이제 디테일 영상 찍느라 아예 다 잔에 따라왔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유리컵 중에 가장 큰 사이즈 맥주컵들 이런 걸로 따랐는데 양이 되게 생각보다 많네요. 그 컵이 되게 작아 보였던 것 같아요. 일단 이 딸기와 망고는 밀크티예요. 얼음이 담겨져 있는 아이스 메뉴지만 요거는 크러쉬거든요. 약간 스무디? 약간 어쨌든 얼음이 갈려있는 그런 느낌의 메뉴라 가지고 얘를 먼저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상큼한 포도 향이 나거든요. 색깔도 그 포도 색깔이에요. 완전. 진짜 상큼한 포도 맛이 같이 느껴지고요. 포도 시럽? 약간 그런 느낌의 맛이 들어요. 씹는 식감은 약간 쫀득한 그런 식감이고요. 개인적으로 사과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씹히는 포도 쥬얼리는 여기서 이제 포도 맛이 나긴 하는데 이 사과 맛이랑 같이 느껴졌을 때는 이 그린애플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포도 맛이 많이 안 느껴져요. 개인적으로 그냥 사과 주스 먹는 것 같은데요, 계속.
그리고 요 그린애플 포도, 아, 머리, 아, 찡. 그리고 얘 그린애플 포도 쥬얼리 크러쉬는 당도나 얼음을 선택할 수 없어요. 얘는 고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당도인데, 근데 이게 얼음이 녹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딱 요 정도 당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사과 주스 먹을 때 그냥 그 정도의 당도예요. 이 딸기 쥬얼리 밀크티는요, 당도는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얼음은 고정으로 되어 있었어요. 당도는 저는 원래 기본적으로는 보통 당도 중간으로 보통 설정을 하거든요. 얘는 추천에 당도 70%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오늘은 추천해 주시는 대로 한번 먹어봐야겠다 생각해서 당도는 70으로 선택을 했고요. 음료를 처음 받았을 때 아래쪽에는 그 딸기 시럽과 붉은 빛깔의 딸기 컬러처럼 보이는 펄이 같이 되어 있는 게 밑에 깔려 있었어요. 그리고 위쪽에 설명을 보니까 이 얼그레이 밀크티가 들어간대요. 그래서 위에는 얼그레이 밀크티가 부어져 있습니다. 이 시럽이랑 같이 먹게 돼요. 그래서 엄청 달게 느껴지는데 되게 달달한 딸기 맛 있잖아요. 그런 맛인데 생딸기 그런 맛이라기보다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딸기 시럽 맛이 느껴집니다. 중간에 자꾸 그 쫀득한 느낌의 쥬얼리가 아니라 이상한 식감의 <laughs> 쥬얼리가 씹히거든요. 와, 제가 이거 원래 70 잘 안 시킨다고 했잖아요. 너무 답니다. 기본 타피오카 씹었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기본적으로. 근데 아까 포도가 요거보다는 조금 더 쫀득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 딸기 쥬얼리를 매장에서 너무 잘못 만들어준 것 같아요. 공차도 이렇게 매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구나. 그걸 오늘 느끼네요. 이 망고 쥬얼리 밀크티는요, 밑에 망고 색깔, 약간 주황색 같은 느낌 같은 그런 노란색의 망고 시럽과 망고 쥬얼리가 들어있습니다. 위에는 밀크티가 자스민 그린티에 망고 밀크티가 섞여 있었다고 그랬거든요. 어쨌든 위쪽에는 밀크티가 있고, 그거를 이제 잘 섞어주고 따라봤습니다.
망고 향과 맛이 나는 쥬얼리입니다. 이 망고 쥬얼리도 얼음은 고정이에요. 근데 당도는 선택할 수 있는데 추천도 50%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시키는 대로 50%로 선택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약간 묘한데요. 사실 앞에 있는 딸기는 그 달달한 딸기 시럽이 들어가 있는 그 딸기 우유 맛이 났고, 얘는 또 그냥 망고 우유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기에 뭔가 모르게 제가 별로 그렇게 딱 이렇게 맛있게 느껴지지 않은 그런 미묘한 맛이 있거든요. 근데 이 얼음이 너무 많이 <laughs> 녹아버렸어요. 이거 어떡하지? 지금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이제 제가 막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여드리려고 막 그런 걸 하고 얘기를 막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여기 지금 조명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음료가 생각보다 빨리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정확한 리뷰는 조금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 신랑 거 촬영할 때 그때는 뭐 미리 그런 선 작업이 필요가 없으니까 그때 저도 같이 먹어보고 맛 표현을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평으로는 사실 뭐 저는 다시 요새 메뉴를 주문해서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제 느낌이랑 또 새롭게 시켜서 먹을 때 그때 느낌이랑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남편 리뷰까지 <laughs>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버블버블을 표현한 중이야. 요. 뿅. 맛있는데? 진짜 뻔한 맛인데 딸기 남땡땡 딸기 우유 있잖아, 이런 거. 5,100원이면 안 사 먹을 것 같아. 왜냐면 너무 뻔한 맛이어서. 그래도 맛있어. 이요. 맛있는데? 진짜 망고인데? 진짜 진한 리얼인데? 그러니까 인위적인 맛이 없는데? 진짜 맛있다. 얘는 맛없다. 딱 먹었을 때 포도라기보다 난 사과 맛이 났어. 내가 원래 포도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름이어도 난 안 먹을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펄을 어떻게 익히느냐에 따라 다른데 이건 진짜 딱딱하네.
이 돈 주고 사 먹을 맛은 아니야.
이건 그냥 사과 주스 같아.
한번 해봐야지. 아니, 프로 아니야?
아이폰 프로.
X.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펄을.
맛있지? 근데 먹었던 거랑 다르지?
망고 맛이 더 진하네. 풀비린내 같은 그런 느낌, 되게 이상한 맛이 있었는데 그런 게 없네.
맛있지? 진짜 망고 같지 않냐? 우유 맛 안 나지 거의.
우유 맛 거의 안 나, 거의. 나긴 나는데.
진짜 근데 진짜 망고 같지? 딱 먹자마자 우유가 아니고
나긴 나는데. 망고 음료, 그냥 망고 음료.
그냥
맛있네. 맛있네. 이건 그냥 딸기 우유. 이건 내가 먹었던 그 맛이야. 얘는 펄이 맛있고, 얘는 그냥 망고 같아서 맛있고, 얘는 사과 주스. 펄이 맛있다.
같이 마무리해야지. 이걸 히히히 하는 거야. 맛있다 우리. 하나 둘 셋.
나 이쪽?
히히히.
<laughs>